교통상해보험 비운전자형입니다. 그래서 보상하는 손해로 알맞게 나열한 거 비운전자형이니까요. 내가 다른 사람이 운행하는 차에 탑승하다가 교통사고를 나도 교통사고고요. 내가 길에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해도 교통사고고요. 내가 교통수단을 타고 가다가 뭐 기차나 택시나 이런 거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도 이제 교통사고에 해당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중에 맞게 나열한 거 1번 같은 경우에 탑승 중 내가 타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해당이 돼요. 이건 교통사고 해당이 되는데 자동차 운전 중이래요. 여러분 이 사람은 비운전자형을 가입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운전한 거는 보상이 안 되죠. 그래서 1번은 안 되고요. 자, 운전 중 때문에 안 되고요. 자, 2번 탑승 중 교통사고 됩니다. 보행자를 충돌했대요. 내가 운전을 해야 보행자를 충돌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비운전자형엔 해당이 없겠죠. 그러니까 2번도 탈락. 자, 3번 비탑승 중 내가 탑승하지 않고 길 가다 다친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동차 운전 중 요거 안 되죠. 그래서 요것도 탈락. 그러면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. 비탑승 중 내가 차에 탑승하지 않아도 길 가다 차에 받친 거. 그 다음에 탑승 중 내가 운전하는 사람 옆에 타고 가든지 뭐 교통수단에 타든지 이런 사고는 보상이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